굉장히 호평받고 있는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 제이의 넥슨 시대가 열리는 것인가? 이러다가 꿈에 그리던 바람의 나라 클래식도 나오는 거 아니야? 오늘은 이렇게 좋은 바람을 일으키고 있는 넥슨의 카트라이더와 닌텐도의 마리오 카트를 비교해보려고 해. 이 둘은 아주 대표적인 게임계의 부모 자식 관계지. 넥슨의 카트는 마리오 카트의 후발주자고 당연히 표절 이야기도 예전에 많이 나왔었지. 이젠 시대도 많이 지났고 각자의 길을 걸은 지 오래됐어. 근데 비교를 하기에 앞서 어떻게 비교를 해야 할까 고민이 필요했거든. 피씨 버전인 카트라이더와 스위치에 있는 마리오 카트 디럭스 팔을 비교할 것인지, 아니면 모바일 버전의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와 모바일 마리오 카트 투어를 비교할 것인지, 음, 고민을 해봤는데 아무래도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와 마리오 카트 디럭스 팔을 비교해야겠어.
이 뭔 개소리야!
아, 잠깐만 잠깐만. 본론에 들어가면 이런 선택을 한 계기가 아마 이해가 될 거야. 그럼 바로 가볼까? 원래는 스위치 마리오 카트와 피씨 카트라이더를 비교하려고 했어. 그런데 러쉬 플러스를 하다 보니까 피씨 라이더랑 거의 비슷하고 오히려 장점이 더 보이던데? 러쉬 플러스의 스킬 표기 같은 건 너무 당연하게도 피씨 카트보다 뛰어난 장점이고 레벨 디자인도 러쉬 플러스가 훨씬 좋아 보여. 아니, 피씨 카트는 레벨 디자인이 너무하다니까. 러쉬 플러스는 엘투 라이센스를 땄는데 피씨는 루키 라이센스도 못 따고 있어. 난이도가 완전히 똑같아야 하는 법은 없지만 루키 라이센스는 이름값 좀 해야 하지 않을까? 그래도 피씨 카트가 좀 더 상위 호환 느낌이 있는 건 어쩔 수 없지. 대회가 존재하니까. 하지만 러쉬 플러스가 시스템이건 레벨 디자인이건 장점이 보이는 건 사실이고 피씨도 곧 이 장점을 받아올 거라 믿어. 러쉬 플러스를 선택한 이유를 설명하는 와중에 첫 번째이면서 마리오 카트와 카트라이더의 근본적인 차이를 만들어주는 이유가 나왔어. 바로 대회의 존재 유무라고 할 수 있지. 그리고 이 대회에 가장 영향을 많이 받는 것이 맵이야. 마리오 카트들의 맵은 굉장히 화려하고 다채로워. 길이 롤러코스터처럼 빙글빙글 도는 맵들도 있고 벽을 타고 갈 수 있는 맵들도 있지. 거기에 기본적으로 맵들이 보는 맛이 굉장히 즐겁거든. 카트라이더는 어떨까? 카트라이더도 맵이 특수하게 움직이는 경우가 없는 건 아니야. 하지만 이런 경우들은 보통 플레이어가 컨트롤을 잃고 자동으로 움직이게 되어 있지. 이런 부분들은 마리오 카트에 비해 확실히 대회에 영향을 많이 받았다고 생각해. 주행이라는 단어와 가장 적합한 맵을 만드는 느낌이 강하거든. 러쉬 플러스의 맵들도 앞에 카트라이더에 있는 맵들을 가지고 온 거거든? 그래서 모바일 내 랭킹전에서도 굉장히 쾌적하고 공평한 느낌을 주는 게임을 할 수 있어. 콘텐츠를 한번 비교해볼까? 마리오 카트 같은 경우는 아이템전과 스피드전이 나눠져 있지가 않아. 레이싱과 배틀로 나눠져 있는데 레이싱은 카트라이더 아이템전과 거의 비슷해. 드리프트 기술이 가능하고 아이템들에 의해 변수들이 크게 만들어지지. 대신에 카트라이더의 스피드전은 없어서 운삼기칠의 게임을 하기는 힘든 부분이 있어. 배틀은 마리오 카트의 꽃이라고 할 수 있지. 게임 내 특정한 조건을 달성한 사람이 이기는 콘텐츠야. 동전을 많이 모으거나 자신의 풍선을 지키거나 등등. 근데 러쉬 플러스에도 이런 비슷한 게 생겼더라고. 아케이드 부분에서 플레이할 수 있던데? 어쨌든 스피드전이 없고 아이템전만 존재한다고 해서 대회가 생길 수 없다는 건 어불성설인 건 모두가 알지? 카트리그에서도 아이템전을 진행하고 있고 거기 하스스톤이 이미 예전에
널 박살내주마.
다만 같은 아이템전이라도 카트라이더가 더 전략적이고 대회 적합하다는 건 부정할 수 없어 보여. 특히 아이템전 팀플에서 나오는 선수들의 콜과 이기기 위해 확률을 최대로 끌어올리는 모습을 보면 더더욱 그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지. 마리오카트 디럭스 팔이 재미 부분에서 좋은 평을 받고 있지만 운출기삼이 강해 게임 내에서 실력 증명을 하기 힘들다는 평도 많더라고. 이런 거 보면 확실히 게임이 성공하려면 열정적인 플레이어들이 필요해 보인다니까. 카트라이더는 후발주자일지는 몰라도 카트라이더만의 장점을 가지고 제대로 이어오고 있어. 문호준 선수가 어린아이에서 성인으로 성장할 시간만큼 말이야. 지금 넥슨이 러쉬 플러스를 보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을지는 난 몰라. 러쉬 플러스의 인기를 피씨까지 끌고 와서 대회를 좀 시킬지, 러쉬 플러스만의 독자적인 대회를 열 건지, 그냥 보통 모바일 게임처럼 쭉 빨아먹고 서비스 종료할 것인지. 근데 러쉬 플러스는 마리오카트 투어보다 확실히 투자한 느낌이 난단 말이야. 러쉬 플러스가 가지고 있는 이 긍정적인 부분들을 어떻게 해서든 쭉 이어갔으면 하는 바람이 있네.